복구 작업이 한창입니다. 시골 가까이 있는 여기가, 아유, 여기가 다 떠내려갔었고, 아유, 아이고, 아이고, 위험해. 여기가 산사태 나서 막아버렸구나. 그래서 시골을 못 왔어요. 근데 복구 작업을, 아, 여기도 저 위에는 고속도로 쪽으로, 아, 복구 작업 중. 포크레인가 여기도, 아이고 위험해라. 여기도, 아휴, 여기를 막았었네요. 시골 요 가까이 이쪽으로 시골로 갈 수 있는 길이 세 군데 있었는데 여기는 산사태가 나서 못 지나갔었는데 어제 못 갔었거든요. 근데 오늘은 복구를 해서 이렇게 시골에 가고 있답니다. 와, 오는 길에 와, 정말, 아, 얼마나 여러 곳이 산사태가 났는지. 아우, 여기도 다 내려왔어. 어머나 어머나, 어떻게 지나갔나? 아이고, 수고가 많으십니다. 포크레인 두 대가 지나가가 길을 복구를 했다더만은 여기도 완전 에이. 아휴. 와, 다리가 끊어졌어요. <clears throat> 아, 세상에, 이게 어찌 이래 끊어져? 아유, 저 끊어져가 저기 있네. 아, 세상에. 어제 저 밑에서 이 동네 친구가 시골집에 온다고 저 밑에서 도로가 유실돼서 이제 도로는 유실되어 있으니 차를 세우고 이까지 걸어왔는데 한 3km 정도 되거든요. 그런데 여기 와가 다리가 끊어져가 끝내 시골에 못 오고 돌아갔다잖아요. 아이고, 아니 길이 어떻게, 아, 세상에. 아, 저쪽 길로 돌아가야겠어요. 저쪽에도 길이 있어요. 아, 시골집 저 보인다. 저 멀리.
저기 집은 괜찮은데, 아, 세상에. 시골집에 도착했습니다. 내리자마자 도로가 이렇게. 와, 여기 오니 세상에. 근데 이 보이는 전봇대가 이렇게 무너지고 땅에 파묻혀 있어요. 이러니 전기가 가고 통신이 가고 전화도 안 돼요. 지금 사실은. 여기가 우리 집이 끝집이거든요. 이 도로를 사용할 수 있는 끝집이었는데 그래도 저 다리까지 길이 있었는데 길은 찻길은 아니고 그냥 비포장으로 사람이 지나다닐 수 있는 길이 있었는데 좀 넓었어요. 그것도 다 떠내려가고 밭의 일부분, 이게 밭 일부분, 여기 감나무 세 그루 중 한 그루로 떠내려가고 여기에 나무가 참 많았어요. 가죽나물, 남방리, 박쥐나물, 엄나무, 그 많은 엄나무 다 떠내려갔어요. 돌복숭나무, 보리수, 아하, 정말 보리수하고 여기 뭐야 또 뭐 있었노? 무랭도 요 길 옆으로 엄청나게 있었는데 요 밑에는 다 살아있는데 저기 주도로, 우리 집 위에를 지나갈 수 있는 저 주도로, 도로가 다 떨어져 나가버렸습니다. 와, 도로 떨어져 나가고 밭도 일부분. 저 넓은 도로가 어떻게 다 떠내려갔을까요? 아유, 저기도 전봇대가 기울고. 아, 저 위에 밭에 한 가보겠습니다. 단감나무, 여기 있었던 블루베리도 없어져 버렸네. 아이고, 블루베리, 아우, 진짜 위험했어요. 우리 엄마 얘기가 지금 <laughs> 시집 온 지 60년이 넘었으니까 60년 넘었는데 이래 크게 피해가 처음이래요. 저기 저 뭐고 저거 피자도 이거보다 더 많이 열렸던 나무 한 그루 그것도 떠내려가 보고 없네요. 여기가 정말 올 여름 비가 너무 안 와가지고 정말 너무 안 와서 풀이 엄청났거든요. 너무 지저분하고 비가 좀 왔으면 왔으면 했는데 이마에 올 줄은. 아, 강도 깊었는데 되게 흙이 돌멩이가 떠내려와서 더 높아졌습니다. 참 깊었던 강이었는데 넓어지기도 당연히 넓어지지. 양쪽 길 두 개가 다 없어졌는데. 아유, 이 복구하려면 얼마나 걸릴까요? 우리 엄마 일 진짜 또 많이 해야 되겠다. 이거 다 하려면 또 부지런해도 가만히 있지를 못하네. 아유. 아이고, 전봇대가 이래 다 쓰러져 있으니 전기가 끊기지. 아유, 도로가 어째 이마에 힘없이 이래. 아유, 진짜. 와, 정말. 아유, 세상에. 와, 이 도로가 끊기고, 저 밭, 와, 저기 정말 넓어. 와, 저 집도 참 손해 많다. 아유, 마, 이 물이 이쪽 이 대나무, 이 대도 않는 대나무, 아니, <laughs> 아, 이거 우리 대나무구나. <laughs> 아, 그래도 대나무는 괜찮아요. 마, 일로 와 쓸려 갔으면 우리 집이 괜찮아요. 우리 집 밭이 괜찮아. 이쪽으로 와서 물을 치고 절로 갔다가 우리 집 밖까지, 저 길까지 쓸어 간 것 같아. 이게 대나무, 쓸데없는 대나무. 이쪽으로 갔어야 돼. 희생할게요. 일로 갔어야지. 우리 집 거지 마. 저거는 나무 집 거지 마. <laughs> 그래도 이게 더 나았던 것 같아요. 저 대나무로, 그러니까 대나무 뿌리가 있으니 단단하니 이쪽으로. 아, 도로가 더 약한가? 저 대나무는 어째 저래 멀쩡해. 대나무 밭은. 저 필요 없는 건데. 와, 완전 길이 없어져 버렸네. 도로가 참 없어져 버렸어요. 아이고, 저 다리는 웬일로. 와, 여기 완전, 아유, 저기에서 원래 강이 요렇게 와야 되는데 저기서 뚫고 내려가 버렸네, 저렇게. 그래서 저쪽 집이 물이 다 찼다 하더만은. 아, 아이고, 아유, 위험하겠다. 위험하다, 위험하다.
이거 쉬어. 와, 나 정신 찍었네.
태풍 힌남노 지나간 자리. 하루가 지났는데 언제 그랬냐 듯이 아주 시골은 조용합니다.